모바일 게임의 절대 강자 C사의 실질 창업사, 창업자가 이 회사의 직원이던 시절에는 공동대표 두 사람이 서울시내 버스, 서울시내 버스 정류장 도착 알림 전광판을 설, 직접 설치하러 다닐 정도로 회사, 회사 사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직원이 제안한 아이템인 기업형 단체 모델 서비스로 회사는 폭발적인 성장, 성장을 이루어 이루어 코코 코, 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할까지 할 정도로 중, 중소에서 중견기업의 의료수까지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이 회사 측에서는 보답의 이미지, 이미지, 의미로 이 직원의 창업 시 오천만 원을 투자, 투자하여 용산 컴퓨터 도매 시장에서의 자립을 지원했고 모바일 게임의 개발 시에도 수억 원의 투자를 단행함으로써 오늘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C사에 투자한 이, 이 회사의 종자촌은 후에 수백억 원을 불어넣어 판교 사옥을 마련하는, 마련하는 등 자산 숙성에 크게 기여를 하게 되고 지금은 에이씨 사업부를 운영하며 티아이피에스 프로그램을 통해 또 다른 유니콘을 발굴 및, 아, 발굴 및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천십사 년 사월의 일입니다. 당시 비, 비, 비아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판교 테크노 랠리 지난주 제칠 회 판교 일조클럽 포럼에서 상장사인 S사 전무의 동양철학과 기업경영 특강 중 발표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세상 만사는 음중, 음중의 양중음이다. 즉 밤 열두 시는 가장 어둡기, 어둡지만 새벽이 시, 시작되는 시간이고 낮 열두 시는 가장 밝지만 동시에 어둠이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세상 모든 이치가 그런 것이, 것이다. 그러므로 어렵다고 좌절하지 말고 잘 나간다고 방심하지 마라. 운명은 시간의 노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고 숙명은 노력과 재간을 변화시킬 수 없는 한계 이상, 이상의 것이다. 운명을 바꾸는 마음은 마음을, 가, 마음을 바꾸는 것이다. 세상살이가 일정 부분은 마음밖에 달랐다. 운을 바꾸는 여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바로 접선, 기도와 명상, 눈 밝은 스승, 독서, 사주명리, 그 뜻을 아는 것, 정결한 마음과 평상심이다. 함께 승리하는 리더를 유혹하면 한마디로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이다. 자신의 들보를 뺨으로 준비 준비되고 남을 대접함으로 교감하며 우정을 쌓음으로 신뢰를 형성할 뿐만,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상대방에게 모든 것을 투자하여 서로 도움으로 편, 윈윈의 법칙을 실천한다. 꿈의 높이만으로 오르고 열정의 크기만큼 얻는다. 입니다. 그, 그렇게 신말씨, 은행, 신말씨, 은행 등의 단어들을 아이비케이 현재 일조 클럽의 포럼에서 선인바이오 사이언스, 그러니까 코스, 코스닥이죠. 그, 그게, 그의, 그의 황을문, 황을문 회장을 통해 서로 알게 되었습니다. 고객은 나에게 이, 이 자리에 월급을 쓰는 신이고 말에는 시가 있으나 말조심해야 함으로써 생각하고 말해야 합니다. 고객은 은혜입니다. 은혜와 은총을 베푸는 행동을 하라. 이, 이 외에도 다음과 같은 수많은 명언과 광고도 쏟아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최고 경영자, 경영자이므로 성공할 수 있게 잘 경영해라. 은행에, <coughs> 은행에 도와달라고 쓸 게 아니라 도와줄 수 있게 하는 사업 계획이나 재무제표를 잘 만들어라. 나 위에 모든 사람이 고객이다. 사람의 마음을 경영해라. 성공해서 당당한 것이 아니고 당당해서 성공한다. 웃으니, 웃으니까 웃을 거리가 생긴다. 전 직원 웃음 트레이너 자격증을 보유하기도 했습니다. 삶은 행동, 행, 행동입니다. 지금 바로 즉시, 행, 즉시 행동하라. 내일은 생각 속에 있다. 지금 머리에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실행력이 중요하다. 지금 현재에 충실하라. 노동의 차원을 넘어 삶을 승화시키라. 노동에서 일로, 일로 일해서 삶으로. 내가 일하는 공간은 삶의 공간이기에 쾌적해야 한다. 따라서 사무실을 가정으로서의 삶이 환경이 되어야 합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닌 내 삶의 이야기를 해야 한다. 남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나의 빈곤을 드러내는 것이다. 일, 일, 일체유심조. 세상은 내 마음 맞게 달렸다. 사물과 현상을 바라보는 내가 문제인 것이다. 경영이 어렵다면 경영 방법을 바꾸어라. 바꾸라는 신의 메시지이다. 영업이 어렵다면 영업하는 방법을 바꾸어야 한다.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보다는 내가 정하는 것이다. 사람 중심의 경영이 필요하다. 우리는 모두 다 귀한 사람이다. 창조란 이미 세상에 있는 것을 끄집어내는 것이다. 이십 세기는 내가 혼자서 성공하던 시대이고 이십일 세기는 남이 나를 도와야, 도, 도와줘야 성공할 수 있다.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단점은 상대방에게서 보이지 않는다. 모든 것이 다 가정에서 출발하므로 가정교육이 중요하다. 프로정신이 필요하다. 프로답게 보여라. 혼신의, 혼신의 힘을 다해 내 삶을 아름답게 가꿔라. 얼굴은 내 내면의 상태를 나타낸다. 웃어라. 상대방의 얼굴을 통해 내 얼굴을 본다. 내가 웃어야 상대방도 웃는다. <clears throat> 그 당시 본사가 판교, 판교이던 시절, 음, 현재, 현재는 동탄사옥인데 회사에 들어, 들어서면 백 년 달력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설립되어 무려 백 년이 넘는 역사들, 역사를 가진 아이비엠의 기업 철학은 모든 고객의 성공에 헌신한다인데 이 회사의 모토로 모든 바이어 고객사의 성공에 헌신한다는 것이고, 것이었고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되어 그 당시 이십구 년의 역사를 가지며 백 년 전략 자체 제작하여 백 년 기업을 일 차 목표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다음으로는 이천십사 년 오월의 일입니다. 이슬이 모여 바다를 이룬다는 뜻의, 뜻은 노적성에는 은행 지점을 경영하면서 경영철학 중 하나입니다. 그러하기에 지점 개점 역시 소액을 거래하시는 분도 소중히 여기며 정성껏 모시고 있었던 상황에서 어찌 보면 비슷한 사업 모델을 해, 창업해서 지금은 국내 대표적인 크라우드 펀딩 기업으로 성장한 와지드를 창업 시점에 고, 시점, 시점에 거래 유치를 했습니다. 이 지금도 생생한 기억은 지점 인근 H스퀘어의 작은 공간으로 임차해서 친구와 공동으로 창업한 신혜성 대표이사를 찾아간 것이었, 날이었습니다. 창업 초기의 회사명은 와지드가 아니라 마크 마운트였습니다. 지금도 연락하면서 지내는 신 대표는 당시에는 수, 수줍은 표정으로 동종개척은행인 상업은행 출신이라는 소개와 함께 생소했던 크라우드 펀딩 비즈니스 모델과 사막의 강이라는 뜻의 와, 와지드라는 브랜드명에 대하여 설명하, 설명하였는데 당시 국내에는 없던 사업 모델인 크라우드 펀딩, 펀딩 매칭은 미국의 킥스타터가 아, 이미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었기에 조용하지만 굵고 맑은 목소리는 신념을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처럼 와지드는 보이지 않는 가능성과 평판등 등에 투자하며 신뢰할 수 있는 사회로 만드는 T R U S S T C A P I T A L R S T G R O 업으로 성장했습니다. <coughs> 와지드, 와지드업의 본질은 단, 단순히 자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아니고 금융시장의 자금이 창업이나 스타트업 등에 꼭 필요한 곳에 흘러가도록 하여 더욱 성장하게 만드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미션으로 스타트, 스타트업 육성에 업계, 업계, 육성업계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크라우드 펀딩의 사회적 순기능은 많, 많습니다. 사회적 문제 해결, 창업기업 지원, 영화 및 공연 제작, 음반 및 음, 음악 제작, 에너지 및 환경문제 해결, 패션 산업 및 예술 활동 지원, 아이티 산업 지원 등입니다. 참여하는 한 분 한 분이 소중하니 지금 바로 와지즈를 방문하여 참여하시길 권합니다. 오, 빼기 오월 어느 날 판교기업의 경영진과 오찬 시간에 나눈 대화 주제는 스펙보다는 품성, 품성, 붉은 여왕의 효과, 인간심을 중요했습니다. 스펙보다는 품, 품질이 중요합니다. 주군의 자연 속도는 약 천육백 킬로미터이고 공은 약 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